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리조나 한인연합감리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도 말씀 묵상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귀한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마음으로 또 힘을 합쳐서 또 손을 같이 잡고 한 교회를 섬기고 주의 몸으로 성장하여 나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첫 단계가, 그 뿌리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송하는 그 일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시고 하루 첫 시간을, 새벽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귀한 어, 모먼트, 귀한 순간으로 삼으시고 하나님, 하나님이 새벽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의 단비로 늘 충만함을 누리는 귀한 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어, 은혜 받기를 소망하고 우리 찬송가 육십팔 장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육십팔 장 삼 절까지 있습니다. 우리 일 장 일 절 이 절 우리 먼저 하시겠습니다. 음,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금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월 십일 금요일 새벽 묵상 나왔습니다. 오늘도 은혜 부어주시고 생명수로 촉촉이 적심을 얻는 어, 메마른 영혼들 주의 단비로 다시 소성케 되어지는 귀한 새벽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기쁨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놀라운 확신과 성령의 충만 충만케 됨을 얻는 복된 새벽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를 이기게 하시고 세상의 탐욕을 쫓지 아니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길을 쫓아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도록 힘 주시고 믿음 주시고 강한 능력을 하나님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위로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레위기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읽어 내려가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 장 일 절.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그랬습니다. 여덟째 날이라고 되어 있죠. 여덟째 날. 그 앞에 팔 장에 보시면은 어제 말씀드렸지만은 어, 제사장들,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을 제사장으로 세우는 어, 위임식이라고 하죠. 위임식. 제사장이라는 그런 어떤 authority, 권위를 주면서 하나님이 친히 기름 부으시고 정결케 하시고 거룩한 옷을 입히시고 하면서 어, 제사장으로 저를 세워주시는 그런 위임식이 팔 장에 쭉 있습니다. 그렇게 칠 일 동안을 지난 다음에 여덟째 날, 음, 실제로 제사장으로서의 에, 그 사역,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어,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의 시작입니다. 제사장으로서 사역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여덟째 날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그 사역, 첫 사역이 이제 제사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날로 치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근데 그 자리에 누가 같이 참여하느냐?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그랬어요. 그것을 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장로들 하면은 어, 평신도 제사장이 아닌 사람들 중에서 리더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 보실 땐 중간 지도자들입니다. 제사장들을 하나님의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분이시기 때문에 제사장들을 놓고 그 다음에 중간 지도자들, 평신도 백성들의 우두머리로 장로들을 세웠어요. 근데 그 장로들을 다 불러 모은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이런 이런 일을 한다. 그 일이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이제 이 절부터 쭉 보면 제사를 드리게 합니다. 제사. 자, 이 절 보세요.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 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고 번제를 드리고, 그 밑에 또 쭉 보면 이제 소제를 드리고 또 어, 화목제를 드리고, 이런 하나님 앞에 어, 그 앞에서 지금 팔 장, 저 칠 장까지 해서 쭉 보면 제사 드리는 거 쭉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명령하시잖아요. 그거를 실제로 실행하는 겁니다. 팔 장에서는 그 제사를 드릴 어, 제사장들로 하나님이 위임을 해주시고 권위를 주시고 구별하여 세우신 다음에 실제 그 일, 예배 드리는 일을 어, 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하나님은 아, 하나님이 가장 어, 중요하게 여기시는 일은 여러분 어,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이 제사장을 세우시고 실제 일을 하게 하시는데 일의 가장 the first priority, 가장 우선은 예배 드리는 거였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를 귀하게 여기시고 소중히 여길 수, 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자리로 밀려내는 그런 예배 생활이 아니라 언제나 첫 자리에 예배를 두는 거예요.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으로 어, 삼게 되고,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가장 소중한 시간, 내가 가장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되는 그 시간을 날마다 정해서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고, 이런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소중하게 여기세요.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 그 동안에 에, 교회들이 또 목사들이 또 신실한 교인들이 가장 힘들어했던 것 중에 하나가 예배를 정말 예배답게 드리지 못한다는 것. 그러나 점점 온라인 예배, 비대면 예배에 익숙해져 가면서 그건 역시 귀중한 예배라는 것을 어, 그 형태가 다르지만 그러나 마음으로는 그 진정성에 있어서는 비대면 예배 역시 하나님 앞에 소중한 예배다라는 것을 알게 되잖아요. 그러나 예배의 그런 중요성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비대면 예배 아무도 보는 사람 없으니까, 목사님 직접 보지 않으니까, 뭐 장로님 옆에서 보지 않고 그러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뭐 옷도 아무렇게나 입고 뭐 예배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하다가 힘들면 그냥 포스 딱 누르고 잠시 쉬어서 나가서 뭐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다 또 들어오고. 그건 하나님 앞에 예배를 귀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가장 첫 번째로 여기는 것은 예배입니다. 우리가 봉사하는데 다른 것도 많이 있죠. 뭐 무슨 일하는 것도 있고 노동하는 것도 있고 전도하러 나갈 수도 있고 뭐 다른 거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첫 번째로 한 것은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첫 번째였어요. 종교개혁가 어, 마틴 루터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곧 그를 예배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 마틴 루터가 역, 인류 역사에 마틴 루터가 없었다면 오늘 같은 이런 어, 일이 있을 수가 없어요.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 마틴 루터였습니다. 근데 그 마틴 루터가 말한 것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신앙이라는 것이 뭐냐? 예배하는 것이다. 믿는다는 것은 예배드리는 것이다. 꼭 잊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 절, 어, 지금 읽었죠? 이 절, 예, 읽었어요. 그 다음에 그 속죄제, 번제, 소제 뭐 이런 것을 쭉 드리게 합니다. 그런데 거기 보시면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사 절에도 보면 나, 이렇게 쭉 육 절에도 나오는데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그렇게 나와요. 사 절 읽어볼게요. 어, 또 화목제를 위하여, 그러니까 속죄제, 번제, 화목제 드리잖아요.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그러니까 네 가지 예배, 그렇죠? 속죄제, 번제, 화목제, 소제. 이렇게 이렇게 앞에서 일 장부터 쭉 말씀하셨는데 그거를 실제로 아론이 실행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실제로. 근데 거기에 보면 그렇게 예배 드릴 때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예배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아멘. 믿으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마음으로 온 마음 다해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나타나세요. 임재하십니다. 또 오 절 보세요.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육 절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예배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리라. 믿으세요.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가 새벽 예배도 이렇게 어, 비대면으로 온라인으로 하잖아요. 그러나 정성을 기울이고 정말 참된 마음으로 할 때, 건성으로 하고 집중하지 못하고 막 그것이 아니라 정말 집중해서 비록 십 분, 십오 분이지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그거면, 그거면 우리 삶의 전부 아니에요? 돈이 많이 있어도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지 못한다면은 불행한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할 수 없는, 뭐 상관없지만은 우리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여러분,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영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거보다 더 소중한 것은 없어요. 그것을 가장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가장 귀하게 여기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리고 또 어, 보시면은 거기에서 어, 앞에서도 많이 나왔지만은 어, 여호와의 명령, 여호와의 명령 그런 말씀이 계속 나와요. 오 절에 보면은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여호와의 명령. 육 절에도 보면은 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다. 여호와의 명령. 칠 절에도 보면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그랬어요. 팔 절에 이에 아론이 제단에 나아가기를 위한 어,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가져오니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고 십 절 그 속죄 제물의 기름과 콩팥과 간 꺼풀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고. 여러분, 예배에는 지금 이 전체 예배, 실제 예배를 드리는 거거든요. 제사를. 두 가지 중요한 두 가지 element, 두 가지 요소가 여기에 있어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배에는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해요. 또 다른 요소는 하나님의 명령을 저들이 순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저들이 무슨 미팅을 하고 무슨 위원회 열어서 우리 제사 이렇게 드리자, 예배 이렇게 드리자 막 해서 자기들이 뭐 프로그램 짜고 뭐 순서 정하고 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한다는 거. 그러니까 예배를 구성하는 중요한 두 가지는 하나님의 명령이 살아있느냐, 하나님의 명령이 선포되느냐, 하나님의 명령이 순종되어지느냐. 그거. 또 다른 하나는 그 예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 그들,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자, 나타나느냐. 이것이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새벽 예배, 새벽 묵상할 때마다 말씀이 증거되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이 임하는 거예요. 그것과 함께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 오늘 그렇게 그렇게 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룩한 예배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하다 주일 예배, 주일 열한 시에 다 같이 모여서 뭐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거기서 마음을 모으고 목소리를 높여서 하나님께 막 기쁜 찬송, 큰 하늘의 잔치예요. 정말 큰 예배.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고 준비된 목사의 준비된 그런 어, 설교 말씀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막 선포되어지고 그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거듭나고 그 하나님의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새 힘을 얻고 새로운 확신을 얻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위로와 힘을 얻는 그런 예배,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은 예배를 지키기가 너무 쉽잖아요. 온라인으로 하면은 어, 내가 마음으로 작정하고 예배다 작정했을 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가 어떻게 보면 너무 쉬운 때예요.
그렇게 참된 예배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늘 체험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늘 새겨듣고 그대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명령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소중하게 여긴 자들이 그대로 실행하면서 하나님의 명령이 순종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발견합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 생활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마다 하나님 만나고 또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깊은 찬송으로 함께 모여서 또 예배드리고 이런 예배자로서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을 다하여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앞에서 불렀던 찬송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육십팔 장 삼 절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우리 삼 절입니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아멘. 아멘. 주기도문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내일은 새벽 묵상이 없고 각자 각자 어, 집에서 어, 새벽 묵상 시간 가지시기 바라고 주일날 열한 시에 뵙겠습니다. 영상으로 또 교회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교회 오셔서 예배드리고 그렇게 주일날 또 뵙겠습니다. 샬롬, 고맙습니다. 샬롬.